안녕하세요. 조빱레이싱팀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차고 조정에 따른 차 움직임 변화에 대해 간단히 볼 건데요. 그러기에 앞서 먼저 잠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드디어 제 페이지의 구독자 수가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년간 시청시간이 약 삼만 육천 시간으로 많은 분들께 감사하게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글 애드센스와 연동을 시키고 보다 나은 영상을 제작해보려 합니다. 시청 시간에 비해 구독자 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 중 첫 번째 주행 영상에서 진입 언더, 탈출 언더 때문에 차고 조정을 현장에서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차고 조정의 결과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기존 대비 프론트 이 밀리미터 낮추고 리어 이 밀리미터 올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세한 변화라 생각하시겠지만 민감한 상태에서는 이 정도의 차고 조정은 엄청난 변화를 줍니다. 설명에 앞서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 이게 완전 실패작 차고 조정의 일 차 결과입니다. 언더 잡아보겠다고 앞차고 내리고 뒤차고 올렸더니 이런 말도 안 되는 리바운드 반응이 나타납니다. 무슨 청룡 쇼바 단 브이에프도 아니고 연석을 스치기만 해도 그냥 하늘로 승천합니다. 살짝 멘붕이 왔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저는 차를 펜스 넘어 장외 홈런 마치고도 바로 이어서 다른 차 끌고 들어가서 어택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충격적인 영상과 사연은 지금 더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이 병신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 현재 벨로스터 N을 다시 한번 어택해봅니다. 아, 없어지라는 언더는 안 없어지고 일 번 코너 내려가면서 브레이크에 발만 살짝 올리기만 해도 그냥 뒤가 팡팡 튑니다.
이대로는 연석을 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연석을 스치기만 해도 그때부터는 제 손과 발이 인간 stabilizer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어거지로 어택을 하고 아무리 차 상태 셋업이 좋지 않다지만 도저히 이런 기록은 제가 인정할 수가 없어서 다시 쿨링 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합니다. 어떻게든 연석을 피해서 가급적 언더를 내지 않고 어택을 해보는데 쉽지 않습니다. 짜증이 벨로스터 N에 떠오르는 궁디 높이만큼이나 그렇게 치솟습니다. 그리고 앞서 스핀했던 똑같은 코너에서 다시 하늘로 한번 날아올라서 버킷 시트와 육 점씩 벨트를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손발이 차에서 다 분리되어 변속 자체를 못합니다. chicane 구간에서 사 단 넣어본 것은 또 처음이네요. 엄청난 짜증과 함께 일단 코스 아웃 합니다. 이번 주행을 마치고도 한 차례 차고 조정을 실시하여 그나마 가장 나은 느낌의 주행을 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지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주행입니다. 어떤 좋은 제품도 정확하고 가혹한 테스트 없이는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테스트에 사용되는 모든 부품은 제 사비로 충당되고 있고 우리는 모든 테스트 과정을 다 오픈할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일반 유저분들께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막대한 손해를 보더라도 안 되는 이유를 낱낱이 밝히고 출시 자체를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반드시 성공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장에서 앞뒤 차고를 모두 많이 내렸고 차고의 큰 변화는 캠버 값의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지난 영상 후반부 같은 개선되는 움직임만 느끼고 그리고 데이터를 챙겨서 그날의 주행을 마감했었습니다. 그 후 차량을 조밥레이싱 이 호기가 서식하고 있는 안산 인천 매니아로 옮겨서 추가적인 차고 조정을 하고 모든 타이어들 inside outside를 뒤집어 장착합니다. 초기에는 스트로크 확보를 위해 순정 차고보다 다소 높은 차고로 가야 하지 않는가 했었었는데 결과론적으로 순정 댐퍼 특성상 강한 스프링의 진폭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뜻밖의 다운 스프링이 되어버렸어. 되어버렸죠. 물론 어, bump stopper를 자르거나 하지 않아서 쇼바가 터질 위험은 없고 순정 대비 bump stopper를 강하게 쳐서 에이비에스가 터지거나 push under로 어뢰를 날리는 그런 일은 현재 없습니다. 차량의 yawing도 훨씬 리니어하게 만들어지고 있고 스프링이 올라갔으나 리바운드 문제 말고는 현재 모든 것이 정상적인 race car와 비슷한 그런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순정 댐퍼의 리바운드에 맞는 차고를 찾고 또 그 환경에 가장 최적의 alignment 값을 찾는 것이 지금 현재 남은 숙제입니다. 이번에 안산 인치언 매니아에서 엔진오일까지 모두 교체를 하고 근처 엠투 모터스에서 alignment까지 수정하여 언제든 다시 테스트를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현재 맞춰놨습니다. 음, 호재 방송 출연.
안산에 오니 조밥 이 호기가 그렇게 좋다고 자랑하는 인테그라, 혼다 인테그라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가 좋은지.
이번에 가시면 랩은 잘 안 나올 것 같아.
왜?
타이어가 너무 많이 닳았어.
나를 못 믿어? 어?
아니 아니야.
나는 민자로도 씨, 어, 그냥 민자 에이알원도 조지는 사람이라고.
일단 오일하고 미션 갈고 있어. 어, 내일 범버 뜯어내고 윙도 다 갈고.
이렇게 오늘의 모든 작업을 마치고, 어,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테스트를 갈 생각을 하니 굉장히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는 또 설렙니다. 이번에는 분명히 지난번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